킹받는 넌센스 퀴즈. 맨날 사과만 하는 동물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오소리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술도 차도 안 됩니다를 네 글자로 하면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주차금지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뽀가 지구를 떠나는 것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뽀빠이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술값 내기 싫을 때 추는 춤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주춤주춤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엄마가 길을 잃어버리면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맘마미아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딸기 시럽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폭포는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나이아가라 폭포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오리를 생으로 먹는 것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회오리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소가 단체로 노래 부르는 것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단체 소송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한국에서 가장 급하게 만든 떡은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헐레벌떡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세탁소 주인이 좋아하는 차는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구기자차. 킹받는 넌센스 퀴즈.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? 삼 초 후에 알려줄게요. 일, 이, 삼. 글로벌.